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어, 저는 이제 오늘부터 캄보디아 지역에 단기 선교를 가게 돼요. 그래서, 어, 말씀은 제가 계속 올리긴 하는데, 어, 여러분들께 어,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어, 제가 없더라도 또 계속 말씀 묵상하고 말씀 나누고 하는 일 멈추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 함께 생명의삶 본문 말씀 나누면서 또 금요일 아침 시작해봅니다. 생명의삶 말씀 나눔입니다. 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 장 마지막 부분이에요. 삼십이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말씀 읽고 본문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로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율법에 기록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늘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신성모독이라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시니 그들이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다시 요단강 저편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시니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제 선한 목자에 대한 이야기의 마지막 파트가 되겠죠. 예수님과 유대인들의 어, 변증 가운데 계속 이야기가 이어지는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왜 죽이려고 하느냐? 선한 일을 하는데 왜 죽이려고 하느냐 말씀하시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선한 일이 아니라 신성모독 때문에 그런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때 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표현, 어, 그것을 시편 팔십육 편 육 절에 나오는 표현이거든요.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라는 본문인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이야기하세요. 아니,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도 이것이 문제가 될 것이 없고 또 하나, 내가 실제로 하나님께로부터 와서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참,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임을 나타내는데 너희는 왜 나를 죽이려 하느냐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이 땅에 놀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 이 땅에 뭐 쇼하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는가 라고 말하면서 믿지 못하는 거예요. 심지어 예수님의 말씀을 잘 보세요. 예수님이 행한 기적, 그 기적이 나타내는, 우리가 보통 성경에 보면 기적을 이제 영어로 볼 때 사인이라는, 미라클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표지, 사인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거든요. 그 기적이 나타내는 것만 보더라도 적어도 나를 신뢰할 수는 있지 않냐라는 거예요. 네, 지금 전하는 메시지가 참되다라는 것을 알지 않느냐는 얘기예요. 하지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기준에서는 예수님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고 나서 어, 저는 모르겠어요. 본문 속에 그 내용을 담진 않지만 예수님이 어, 첫 사역의 현장, 처음 세례를 주셨던 장소에 돌아오십니다. 찹찹하지 않으셨을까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자신들을 구원하기 위해 왔는데 누구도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그 첫 사역의 현장에서 사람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을 다시 믿기 시작합니다. 이분의 말은 요한의 증언과 같이 참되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주님을 찾아온 사람들인가요? 나의 생각, 나의 기준, 나의 판단으로 주님의 말씀을 마주하면 어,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서 순종할 수 있는 범위가 줄어들 거예요. 하지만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놀라운 역사, 주님이 이 땅에서 이루신 수많은 사역들, 그리고 오늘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들, 그것을 통해서 주님만을 믿는 믿음 안에서 진정한 기쁨과 감사를 우리가 회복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얼마나 위대한 고백인지 아시죠? 오늘 우리가 그 예수님을 찬미하며 영광 돌리며 우리의 삶을 주님께 더 내어드리는 그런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도 말씀 안에서 새롭게 회복돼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제가 어, 한 십 일 정도 캄보디아 땅에 다녀오게 되어 어, 위에서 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